제 채널에 종종 언급되는 심현도 관장님은 인천대학교 보디빌딩 담당 교수로 오랜 기간 헬스장을 운영하며 아주 빡세게 훈련시키기로 유명한 분입니다. 우연찮게 최근 약물 의혹을 받은 남궁민, 김종국 형님이 처음 헬스를 시작한 곳이 심 관장님의 헬스토피아 헬스장이라 이에 대해 심 관장님이 직접 올린 영상을 요약하자면, 과거 약물 사용 여부는 타인이 알 수 없는 영역이다. 하지만 옆에서 지켜본 그 둘의 운동 강도와 운동에 대한 태도를 보아 충분히 그 몸을 만들고도 남을 정도로 치열하게 하는 사람들이다. 심 관장님이 핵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첫 영상에서 카다까지 들먹인 것도 도핑 테스트를 통해 증명해도 과거엔 썼겠지, 잠시 중단했겠지, 도핑 회피 기술이 적발 기술보다 앞선데 같은 편협한 의심이 나올 게 뻔하고, 누군가 나의 과거에 대해 모함해버리면 결백을 증명하기 어렵지만 현재에도 내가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준다면 참작받을 수 있듯, 결국 김종국 형님이든 남궁민 형님이든 내추럴로 도달할 수 있는 수준의 몸인가, 그 몸에 합당한 노력을 쏟고 있는가가 중요하고, 저 역시 로이더 논란이 있을 때마다 내추럴의 한계를 넘어선 몸이 아닌 이상 섣불리 약물을 의심할 수 없고 어떠한 정황을 이유로 내추럴로 보인다 라고 말할 뿐입니다. 지금 로무새들이 하는 헬스 유튜버들 보아라. 잠자코 있는 게 이상하다. 뭔가 아는 거다. 헬스 유튜버들이 곤란해서 말을 못하는 게 김종국 형님이 약물을 썼을 거라 생각해서가 아니라 내추럴인 것 같다를 말하려면 내추럴로 김종국 형님 몸 만드는 거 싹 가능하고, 내추럴 보디빌더들 중에 김종국 형님보다 몸 좋은 사람이 많다는 사실이지만 김종국 형님을 깎아내리는 듯한 말을 해야 하는 게 곤란한 겁니다. 약쟁이 유튜버들이야 지가 꽂으면서 누구를 판단하는 게 어불성설이고요. 이런 이슈가 있을 때 헬창티비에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나와서 정말 조심스럽게 애둘러 말하지만 거기 김승현, 이유진 보디빌더만 해도 김종국 형님보다 몸이 더 좋고 내추럴 인증 컨텐츠도 꾸준히 하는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김종국, 남궁민 형님께 신뢰가 될까봐, 재수없어 보일까봐 직설적으로 제가 몸 더 좋은데요? 말을 못할 뿐이죠. 그렉 듀셋이 유명하고 유능하고 저도 그의 영상을 보며 공부했을 정도이지만 이번엔 그가 어그로를 끄는 거라고 말한 이유가 그는 내추럴로 김종국 형님보다 좋은 몸을 만들어 봤던 자고 그 채널의 킬러 컨텐츠가 내추럴 검증인데도 김종국 형님이 약물을 사용한다고 유추한 근거가 고작 운동 방식을 트집잡고 몸 사진을 나열해놓고 나이를 들먹이며 스테로이드는 아니라도 호르몬 조절 정도는 할걸 하며 비아냥 수준으로 의혹에 떡밥만 뿌린 후에 여론이 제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자 비겁하게 자기가 아이에프비비 프로고 운동 경력 수십 년에 체육학 학위를 가졌다는 말을 붙여 논리가 아닌 권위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논리 없이 그저 유명인의 추락을 바라는 일부 대중들은 그렉 듀셋이 누군지 암? 약쟁이 잡는 아이에프비비 프로임 하며 로무새 짓을 하고 다니고 있고, 그들이 역으로 저 같은 사람을 무지성 꽃빨기라고 매도하죠. 제가 하나하나 반박 못할 것 같아요. 일단 운동에 대한 트집부터 봅시다. 너무 많은 세트를 한다. 너무 많은 횟수를 한다. 그건 로이더의 방식이다. 운동을 세 시간이나 하는 건 비효율적이다. 일단 팩트 체크부터가 안 됐어요. 김종국 형님은 쉬는 시간을 짧게 해 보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운동하며 시간이 없을 땐 사오십 분만 한다고 이미 여러 차례 밝혔고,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집중력 있게 훈련하는지도 컨텐츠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렉 듀셋은 김종국 형님이 파트너의 운동을 봐주느라 시간이 길어진 컨텐츠 하나를 예시로 그게 김종국 형님의 모든 훈련을 대변하는 듯 과잉 해석해서 기정사실화하고 그 사실이 아닌 걸 기반으로 김종국 형님을 로이더 운동법을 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었죠. 사십 대의 몸이 더 좋아진 부분에 대해서도 봅시다. 일평생 내추럴인지 검증할 때 보는 것 중 하나가 몸의 변화 과정이 꾸준하고 일관된지이고, 젊을 때보다 사십 대의 몸이 더 좋다면 도핑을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어릴 때부터 보디빌딩을 했을 때 통용되는 겁니다. 비헬스인들이나 헬린이 분들이 잘 모르는 게 헬스장에서 덤벨 바벨 든다고 다 보디빌딩식으로 근육 키우는 게 아니에요. 김계란, 말왕 유튜버처럼 파워리프팅이나 컨디셔닝 위주로 훈련할 경우 근육이 크게 커지지 않고, 크로스핏처럼 체력 훈련을 겸해서 훈련할 경우에도 보디빌딩처럼 근육이 부풀지 않아요. 운동 능력 키우는 운동과 근육 키우는 운동은 다릅니다. 아시다시피 김종국 형님은 학생 때 씨름과 태권도 선수를 하다가 가수 데뷔 후 기획사 덩치들에게 맞지 않기 위해 복싱을 배우고 허리디스크를 이겨내기 위해 헬스를 시작한 사람으로 애초에 운동 목적 자체가 보디빌더처럼 몸을 키워야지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이 사십 대에 몸이 더 좋아지는 이유는 뻔합니다. 삼십 대까지는 예능에서 바라는 김종국 형님의 캐릭터를 신체 능력으로 보여줬다면 사십 대에는 떨어진 신체 능력을 근육질 외형으로 커버하는 거죠. 예전 김종국 형님 생각해보세요. 출발 드림팀에서 특집으로 운동 잘하는 연예인들 모아서 왕중왕전 할 때 우승까지 할 정도로 운동 능력이 좋았고, 런닝맨 초창기만 해도 미친 듯이 뛰어다니며 이름표를 뜯었지만 최근엔 큰 팔뚝을 보여주며 무서운 캐릭터를 연기하지 실제로 육체적인 퍼포먼스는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었고 여기저기 아프니까요. 그래서 운동 스타일을 바꾸는 겁니다. 젊을 땐 고중량 치고 신체 능력 향상에 신경 쓰다가 나이가 들면 안전하게 자극 위주로 근육 키우는 건 젊을 땐 스포츠카 타다가 나이 들면 세단으로 바꾸듯 일반적인 기변입니다. 저만 해도 삼십 대 초반에 갑자기 농구에 빠져서 근육 크기를 제한했습니다. 근육이 크면 잘 못 뛰어다니니까요.
그때 제가 체력훈련으로 아침에 로드바이크로 오르막 한 시간 이십 분 타고 점심에 헬스하고 오후에 지엑스 수업하고 밤에 농구를 두 시간씩 했어요. 그러다 여러 부상을 당해서 이제 격한 운동이나 고중량을 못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디빌딩식으로 근육 펌핑만 줄 거거든요. 그럼 전 삼십 대 초반 때보다 훨씬 낮은 운동 강도로 몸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 삼 주 전부터 몸 만들기 시작한 건 구독자분들도 아실 테고요. 그렉 듀셋이 내추럴은 하루에 오십 세트를 소화할 수 없다 말하는 것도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게, 정말 들다가 항문과 눈알이 튀어나올 정도의 무게라면 일 회 일 세트만 해도 일주일은 쉬어야 할 정도로 고강도 훈련이 되는 거고, 자극과 펌핑 위주로 하면 오십 세트가 뭐예요. 하루에 백 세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하루에 백에서 이백 세트씩 매일 운동하는 내추럴 생활체육인인 뭉괴물 유튜버도 소개해드렸고요. 그렉 듀셋이 이걸 모를 양반이냐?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지금 하는 말들이 제가 뭘 많이 알고 통찰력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운동을 진지하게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 제가 그렉 듀셋이 어그로 끄는 거라고 하는 거고요. 자료 조사도 정말 대충 한 게 볼륨 좀 줄이고 중량을 높여라 라고 훈장질하는데, 김종국 형님도 원래 고중량 훈련을 했었지만 통풍과 탈장 등을 겪고 중량을 낮추게 된 걸 우리는 알죠. 사진으로 몸을 비교하는 것도 비슷한 각도와 비슷한 조명을 가져와야 하는데 최근 사진들이 좋아 보이게끔 조명에 각도빨 받은 등 사진에 어깨 거상돼서 덩치 커 보이는 순간 캡처 사진 넣어서 자기가 이미 낸 결론에 끼워 맞추는 자료를 보여주죠. 그렉 듀셋이 순간의 치기로 만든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허술했고, 그래서 은근한 동양인 무시도 보입니다. 그 사람이 오랫동안 내추럴 보디빌딩을 한 양반이라 내추럴로 김종국 형님 이상인 사람 많이 봤을 거거든요. 몸이 완성되기까지 오래 걸리는 내추럴의 특성상 몸 좋은 사오십 대 많고요. 참고로 이게 보디빌딩식 훈련을 하지 않는 육십일 세 유디티의 몸입니다. 짝살나죠. 제가 이번에 김종국 형님 영상을 올리며 정말 많은 댓글들을 읽어봤고 어디서 주워들은 걸 앵무새처럼 반복하며 논리적인 척하는 자들을 보았습니다. 인터넷에서 어쩌고저쩌고 확신하며 글 쓰는 사람들이 고수일 것 같나요? 벼처럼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서가 아니라 어느 분야든 아는 게 너무 많으면 확정적으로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 무섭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손에 쥔 게 하나밖에 없어서 그게 정답이어야 하고 진리여야 하고 그게 아니면 안 되기에 주먹을 불끈 쥐고 휘둘러댑니다. 가진 게 많은 사람은 손에 있는 걸 언제든 놓고 바꿔 쥘 수 있지만 하나만 가진 사람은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로라 하면서도 느낀 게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지적질하고 자기가 아는 방법대로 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화내면서 틀렸다고 하고 수틀리면 발광하는 비율이 하위 티어에서 높아요. 왜? 자신이 없거든요.
나와 다른 사람을 보고 공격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자신이 없다는 겁니다. 남을 공격하고 잘난 척하며 못난 실력을 감추려 하지만 사실은 자신이 없어요. 이 분할이니 사 분할이니 싸워대는 것도, 고중량이니 저중량이니 싸워대는 것도 비슷합니다. 사실 내 알바가 아닙니다. 내가 이 분할 잘하고 있는데 남이 사 분할을 하든 십 분할을 하든 뭔 상관입니까? 하지만 자기가 하는 것에 확신이 없는 사람일수록 자기와 다른 사람을 보면 공격적으로 나옵니다. 자기가 틀렸을까 봐 불안하거든요. 내 노력이 허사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은 스스로 납득할 정도의 노력과 내가 잘하고 있다는 단서를 보면서 해소해야 합니다. 헬스에서는 열심히 운동하고 몸이 좋아지는 걸 보면 불안감이 해소되죠. 근데 좋다는 방법 찾아다니며 따라하는데 몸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사실 열심히 안 하는 거 자기도 잘 알고 그래서 계속 불안합니다. 그럼 옹졸하게도 내가 맞지 않았다면 상대가 틀려야 하는 겁니다. 특출난 사람이 있으면 편법을 썼다고 모함해야 하고 또 모르면서 아는 척하고 다니면서 타인을 무시해야 하고 남들이 틀려야 하고 나보다 열등해야 해서 아무 근거 없이 상대를 잼민이니 난독증이니 격하시키며 공격합니다. 여러분도 댓글창이나 커뮤니티에서 수도 없이 봤을 겁니다. 저는 더, 더 많은 사람들이 헬스를 하길 바랍니다. 저부터가 인생을 헬스로 일으켰기에 잘나가는 선수님들 빨아대는 것보다 헬린이들에게 바른 헬스를 전파하는 게 제 채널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평소 헬린이 분들에게만큼은 말을 조심하지만 오늘은 팩트 좀 받겠습니다. 함께 사는 가족들도 당신이 근육을 키우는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당신의 몸은 형편없습니다. 없는 광배를 펼치려고 어깨를 전인거상하는 걸 보면 똑바로 서 있는 박쥐를 보는 것 같습니다. 운동은 우리 집 개 산책보다 낮은 강도로 하면서 소화도 못 시킬 거 꼬박꼬박 단백질 보충제 먹고 닭가슴살 먹고 그걸로 근합성은 무슨 그냥 독한 방구 끼고 암모니아 소변 갈기고 그러면서 인터넷에서 떡볶이 시켜 먹는 뚱녀 보고 우월감에 취하는 거 보면 기가 찹니다. 떡볶이는 맛있기라도 하지. 당신의 문제는 운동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식단을 안 지키는 것도 아닌 그냥 운동을 나 대충 편하게 하는 겁니다. 오버트레이닝이 뭔지도 모르면서 걱정하고 실패 지점 근처도 안 갔으면서 바벨을 내려놓고 일부러 호흡 가쁜 척하면서 헬스장 돌아다니다 누가 자기 기구 근처 오면 호다닥 뛰어가서 사용 중이라고 안 지키면 지구 멸망하는 줄 알고 프로그램 따르는 거 보면 그냥 기구 뺏겨서 팔굽혀펴기나 하는 게 당신의 헬스 인생에 도움이 될 거라고 말해주고 싶은 지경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몸이 좋아지는 방법을 찾아다니며 논문 들먹이는 걸 보면 키스도 할 줄 모르고 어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는 쌩댕이가 야설 게시판에서 좌삼삼 우삼삼이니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한다느니 하는 잡스러운 지식만 쌓는 걸 보는 기분입니다. 내추럴 훈련법? 내추럴에게 효율적인 방법이 있겠죠. 근데 그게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죠? 당신은 쉽게 몸 만들고 싶어서 힘들게 운동하라는 사람들이 싫을 뿐이잖아요.
누군가 내추럴로 할 수 없는 운동을 한다고 의심될 때 눈가를 들어 태릉을 보십시오. 어떤 내추럴 보디빌더보다 고강도로 장시간 훈련하는 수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보디빌딩만 특별해서 오버트레이닝을 조심해야 하고 휴식을 많이 취해야 하나요? 당신이 정말 보디빌딩을 하고 있긴 하고요. 내추럴은 하루에 백 세트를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하루에 백 세트를 하는 건 비효율적이다가 맞고, 저는 하루에 백 세트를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해도 안 뒤진다는 겁니다. 해도 큰일 안 나고 몸이 좋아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높은 수준의 기초 체력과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효율을 따지며 프로그램을 따르는 것보다 일단 열심히 많이 하는 게 몸 만들기에 실패할 확률을 줄여줍니다. 운동을 열심히 많이 하는 건 미련해서가 아니라 실패할 확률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당신이 진짜 효율을 따질 때인지 생각해 봅시다. 염따 떨지 말고 흑자 헬스 합시다. 바이바이. 그렉 듀셋, 그렉 듀셋이 유명한, 그렉 듀셋이, 그렉 듀셋, 그렉 듀셋, 그렉 듀셋, 씨발 새끼네, 씨. 이름도 족같아, 씨발. 랄랄라.